자, 아까 791번 베이스에 이제 점점 살짝살짝 추가되는 거야. 그치? 뭐가 추가되었는지 한번 보자. 일단 여기서는 3차함수가 그냥 fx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인지 이런 식인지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해석을 해야 돼요. 그치? 그럼 두 가지로 이제 봤을 때 일단 뭐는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냐면 조건 가를 보고 아, 계수함수 gx가 0과 6에서 불연속이란 얘기를 보고, 자, 이거는 fx야. Fx의 극대극소점의 y좌표가, 그러니까 극대극소 값이 0과 6이다라는 것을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거는 되게 매끄럽게. 여기가 0이고, 즉 x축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다. 여기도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다. 삐뚤어지지? 진짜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근데 조건 나가 진짜 중요한 거야. 조건 나가. 왜? 이건 앞에 극한에서 연속해서 나오는 건데, 자, fx 곱하기 gx인데 얘는 전구간 연속이래. 모든 x 연속이야. 근데 gx는 바로 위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가 불연속한 점이 0과 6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fx 다항함수를 곱해서 연속이 됐다면 이 값 0과 6을 fx에다가 대입했을 때 0이 나오고 0이 나온다는 거지. 이게 앞에서 이제 곱함수의 연속이었잖아요. 여기서는 이 개념을 다시 이제 끌고 온 거야. 베이스에다가 얘를 끌고 온 거지. 곱함수의 연속. 내가 표시를 잘못했네. 0, 6, 0, 6. 0은 보통 x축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난 이 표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그러니까 결국 fx가 0,0, 6,0을 지난다 라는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표시를 해보면 여기가 0,0, 여기가 6,0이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0,0, 여기가 6,0이라는 거지. 둘 중에 뭔지 아직 모르니까. 그러니까 조건이 하나씩 나오는 거야, 하나씩. 그치? 조건 가에서는 극대 극소값이 나오는 거고, 시옷 들어가야 되죠. 나에서는 뭐 x축과의 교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다에서는 둘 중에 뭔지, 즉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 즉 개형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죠. 어떤 모양인지. 5를 대입했을 때와 7을 대입했을 때 곱이 음수란 얘기는 뭐야? 밑에 거라는 거야. 왜? 5를 대입했을 때 F5 여기고 F7 여기인데 둘 다 양수잖아. 부호가 반대야 돼. 얘는 F5는 양수고 F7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아, 밑에 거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굉장히 깔끔하게 설계된 문제죠. 그러니까 이렇게 풀 때 막 중구난방으로 푸는 게 아니라 탁탁탁 해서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본인이 그걸 할 수 있는지, 조건을 하나씩 잘 해석하는 기본기가 갖춰져 있는지를 체크해야 된다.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 한 칸, 두 칸, 세 칸을 가서 6이기 때문에 한 칸이 2지. 그래서 4,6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fx는 앞에 계수 모르니까 a에 x제곱 x-6이라고 놓을 수 있다. 왜? 얘를 통해서 그렇게 놓을 수 있지. 근데 4,6을 대입할 수 있다. 따라서 마이너스 32a가 6이다. 즉 a는 마이너스 16분의 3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16분의 3이다. 그럼 f-4는 마이너스 16분의 3 곱하기 16 곱하기 마이너스 10 되죠. 그래서 30이다 라고 깔끔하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791, 792 문제가 진짜 괜찮아. 이 고2 거가 오히려 더, 그러니까 고3 건 너무 약간 좀 어렵다면 고2 30번 문제들이 대부분 좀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 계산 지저분하지 않고 필요한 것만 딱 적절하게 이렇게 나오는 게 많아요. 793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선 메모해야 될 게 뭐예요? 중요한 거, 이 곱함수의 미분. 아, 이 곱함수의 미분 되게 중요하구나 라는 거지. 아, 곱함수의 연속. 그치? 그래서 넘어갈게요.